행복. 행복은 결코 많고 큰 데만 있는 것이 아니다. 작은 것을 가지고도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안다면 그는 행복한 사람이다. 여백과 공간의 아름다움은 단순함과 간소함에 있다. 북유럽 문화에는 얀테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 동화의 나라로 잘 알려져 있는 덴마크는 유엔이 발표한 인류 행복지수가 상위권에 올라있다. 일. 나 스스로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말라. 삼. 더 똑똑하다고. 사. 더 우월하다고. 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육. 더 중요한 위치에 있고. 칠. 무엇을 하든지 잘할 것이라고 장담하지 말라. 팔. 다른 사람을 비웃지 말고. 구. 나에게 신경 쓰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십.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 들지 말라. 행복한 이유는 결코 부유해서가 아니라 평등, 긍정에서 태어나고 감사를 먹고 자라며 사랑으로 완성된다는 진리를 얀테의 법칙은 가르쳐주고 있다.